제목 수수께끼의 노인. 한 노인이 공원에 앉아 상념에 젖어 있다. 자신의 과거 일생에 겪었던 여러 가지 희로애락을 골돌이 생각하고선 불현듯 용기를 낸 듯 일어선다. 조금 전 그는 우연히 어떤 집 앞을 지나다 한 젊은이가 요절하여 온 가족들이 슬퍼하는 통곡 소리를 듣고서는 상념에 젖어 이 공원에 찾아든 것이다. 다시 그 길로 노인은 그 집을 찾아가서 웃음 띤 얼굴로 비통에 잠긴 가족들에게 슬퍼 말라며 축하드린다고 했다. 무슨 소리냐고 화를 내는 가족들에게 진정하라며 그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세상을 오래 사는 것은 축복받을 일은 절대 아니다. 이 세상에 어떤 이는 태어나자마자 일찍 죽고 또 어떤 사람은 장수하여 복 받았다는 소리를 듣기도 한다. 그런데 이것은 정반대의 일로 축하받아서도 동정받아서도 안 되는 것은 다음과 같은 연유에서이다. 이 우주에는 천상이라는 그야말로 인간이 가장 바라는 행복한 유토피아의 세상이 있다. 그런데 이 행복한 유토피아를 유지하기 위해서 천상에서는 죄를 엄하게 다스린다. 이곳에서 나쁜 죄를 지은 죄수는 도저히 영원히 탈출할 수 없는 지구라는 감옥으로 보내어진다. 그러니 지구의 모든 사람들은 천상에서 죄를 지어 보내어진 수많은 죄수들인 셈이다. 그래서 이곳에서 형기를 마치는 때는 죽을 때이다. 죽으면 비로소 죄가 면탈되어 혼령은 다시 천상으로 복귀하여 새 삶을 살게 되는 것이다. 그런데 천상에서는 죄의 경중을 가려 죄가 가벼운 사람은 지구에서 단명케 하고 또 죄가 무거운 죄수는 지구에서 장수하게 하여 고뇌와 고달픈 인생살이의 곤욕으로 오래도록 벌을 받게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요절자는 동정받을 일도 결코 장수자는 축복받을 일이 아닌 것이다. 그리고 노인은 본인은 죄가 많아 아직 죽지를 못하지만 젊은이는 일찍이 죽어 축복을 받게 되었다고 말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유족은 모두 기뻐하며 초상집이 아닌 경사로운 잔치집으로 바뀌었다. 그 집의 개까지도 어리둥절해한다. 그리고서 노인은 유유히 사라진다. 얼마 안 있어 노인이 해골로 바뀌고 무덤이 생기고 비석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새겨졌다. 오늘은 나의 탄생일입니다. 새 인생을 축하해주세요. 이를 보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행복한 얼굴을 짓고 있다.